왜? 왜? 안 돼, 이제 끝내야 돼. 야, 망했다. 공격과 승피를 교체해주세요. 공격과 잠깐만. 나 아, 그럼 뭐 어디서 아니. 아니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? 이거, 이거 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? 못 아니 좀 아니, 아니. 아물려 아니 가만히 있으라니아나미치겠저 방어 아, 좀, <목소리를> 좀 주세요. 아 이거 좀떼 주시면 안돼니아아이거 그냥 제야 잠시만. 형들 잠시만. 동아야 이거 일단 저 하나. 야 그래. 나 지금 막, 아, 이게 뭡니까? 아 이게 지금, 이게 이 상황이 지금 막... 이거 그냥. 형이랑 뒤에 해는줄 알아. 아! 동우야동야 동호야. 형을 둘러보고. 동야 동호야! 동야동래이동호이동이야동야동호이 동호야! 동호야! 동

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야, 야, 야. 야, 야. 야, 가슴 가. 야, 가슴 가. 아니야. 아니, 지금 약간 수사기로한거 아니냐고. 아니, 휴나? 나? 야, 왜 이래? 아진 야, 용아 너 진짜 운 좋다. 너 우리 야 우리 원투 펀치를 네가. 와. 와. 야. 용한테 나를 붙잡고 네가 나를 띠가 콩게 내줘? 나 형팔에 헷갈렸어요. 아니. 어? 네가 진짜 용아팔로 헷갈린 거야? 어? 형이 <laughs> 오해하셨으면 제가 신으로 사가 드릴게요. 야. <laughs> 그럴 수 있냐고. <있냐면서. 웃음> 오오 <laughs> 잠깐만. <야, 큰일 나. 웃음> 어, <저, 방금>, 뭐야? <laughs> 어, 아니야? 너 벌써 어디 있어저 어, 아까 스트리밍 문, 문 열어줬는데. 언제? 문 열었었어? 네, 열어줬는데 저그 옆에 있었어요. 아, 그 옆에 계속 있었구나? 예, 네, 예. 알았어, 네, 일 네. 봐. 아, 예. 네. 아, 저내문 열었었구나? 예. 네. 아, 진주동, 그 아니 부장님실? 이게... 예, 거기 있었어요. 어, 그게 내가 한번 봐준 거네? 예. 어떻게 보내지? 그치지 그러니까 너도 한번 이렇게 그냥 보고 지나가면 되겠다. 그 어. 좋은 생각이지. 네. 들어가. 어. 들어가. 좋은 추억 되기 바랄게. 다? 어. 하, 네. <laughs> 아, 이 봐. 괜찮아. 이 봐. 봐. 니 지금 일보고 있습니다. 어. 용아야! 야! 용하야! 야! 아 여기 있었구나? 네. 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가 있었지. 하하하하하하 여기. 하하하십니까야하하야하하야하하하 하하하하. 하하하야 하하하하하. 하하하하. 하하하하. 하 야, 하하 하하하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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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하하야하하아하